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어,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쉐리송 후원의 밤 행사가 오늘 저녁에 열립니다. 오늘은 행사를 준비하는 후원회 위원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쉐리송을 밀어주는 두 분의 후원회 위원 오셨는데요. 정정이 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지은정 위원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한창 바쁘신 때네요. 오늘 행사 준비에.
예, 그렇습니다.
그러시죠? 네.
<laughs>
행사가 몇 시에 어디서 열리는지요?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어, 타콜라에 있는 컴포트 스윗에서 열립니다.
네, 터킬라에 있는 컴포트 스위츠 호텔이요. 어, 찾아가기가 쉽지 않은 거 아닙니까?
예, 예, 주소가요, 칠이공에
네네. 네.
칠이공공, 어, 센, 어,
네.
어,
그냥 약도로 해주시는 게 좋지 않아요? 네.
어, 그러면 아이 파이브하고 사공오 어, North East 쪽입니다.
네. 사공오.
North East 쪽 코너에 보면 컴포트 호텔이라고 크게
사공오 North East. 네. 그럼 사우스 센터 쪽으로 들어가야 되나요? 올라가시다가?
예, 컴포트 스윗.
네, 컴포트 스위트 호텔.
센, 그게 저기, 판 센터웨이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공오 exit 원에서 빠지셔가지고 오른쪽으로 turn right를 한, 아, 왼쪽으로 하면은 바로, 어, 판 센터
네. 네.
left turn.
웨이가 보입니다.
아, 네. 그럼, 네.
거기서 딱 보면은 정면에 크게 컴포트 스윗 호텔이 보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저, 사우스 센터 쪽이 아니라 조금 더 가서 사공오 도로로 들어가셔서 exit, 사공오 exit 원에서 빠지셔갖고 바로 이제 빠지면서 금방 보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빠져갖고 왼쪽으로 꺾어서 조금만 올라가면 금방 보입니다.
네, 왼쪽으로 꺾어서 조금만 가면 컴포트 아, 스위츠 호텔이 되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에 준비가 되겠습니다. 어, 어떤 행사로 오늘 진행이 되겠는지요?
예, 오늘 그 많은 분들이 어, 특히 신호범 박사님이 제이의 어, 상원의원을 꼭 만들겠다.
네.
왜 그때 그, 음, 우리가 항상 신 박사님이 자기 후계자를 꼭 어, 만들어 놓겠다는 그런 일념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정치인이라는 것이 똑똑하다고만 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뭐 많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돈과 또 정, 많은 그 사람들의 그 봉사와 어, 그 사람들의 노력을 인정받는 백그라운드도 있어야 되는 아주 세 가지를 가져야만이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들의 사람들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한인들이 참 그런 분들을 찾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번에 다행히도 어, 쉐리송이라는 사람이 도전을 한 데 대해서 신호만 박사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고 어떻든 쉐리송을 어렵더라도 꼭 우리 한인들이 뭉쳐서 만들어서 어, 정계에 진출을 시키자 하는데 어, 말씀을 이렇게 하시고 또 큰 뜻을 품으셨기 때문에 저희 역시도 이건 우리가 도와야 된다.
네. 네.
우리가 도와서 어떻든 쉐리송이 상원위원회 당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보자고 이런 어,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자, 하원에는 지금 신디류 의원이 있으니까 이 상원의원에는 이제 그동안 신호원 박사가 계시다가 아, 이제 은퇴하신 바람에요. 자리가 좀 비어 있었는데 한쪽에 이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상원에도 누가 하나 꼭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그 신호원 박사님과 한 이십 년 이상 같이 곁에서 봤는데 정치인의 그 역할이 우리 동포들을 위상과 또 동포들의 권익을 위해서는 너무 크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어, 많은 분들이 오늘에서 제가 이 기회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신 박사님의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아, 이건 우리가 이거 신 박사님 정치인이 해야 될 일이 아닌데 하는 그런 참 사소한 일도 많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제 입장에서는 전달을 해야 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참 이건 아니지만 하는 것도 신 박사님한테 제가 알려드려야 될 의무로 알려드리면은 또 신 박사님이 거절을 할 줄 모르시는 겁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수많은 일을 해결을 해 주시는데 정말 변호사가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일, 이런 모든 일을 신 박사님의 한 분의 그 서류 한 장, 또 전화 한 통으로 해결되는 걸 보고 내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 이것이 무슨 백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힘이 무지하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면서 참 앞으로도 우리 정치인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새삼 느꼈는데요.
정치인의 힘이죠, 그냥. 네. 음. 네.
근데 알고 보면은 거기에 그런 부탁을 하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가 제가 이십 년 동안 신 박사님의 후원의 밤을 수없이 했었습니다.
네.
주관을 했는데 정말 이름도 모르고 또 언제 뭐 후원금도 한 푼도 내지 않은 분들의 그 부탁을 제가 많이 받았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렇지만은 전혀 거절하시지도 않고 해주시는 걸 보면은 참 감사한데 우리가 어, 이렇게 필요한 일이 있을 때만 정치인을 따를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을 때 우리가 새로운 정치인을 만들어서 또 권익을 위하고 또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일에 힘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오셔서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저녁 여섯 시입니다. 네. 캄포츠 스위트 호텔이요. 사공오 어, exit 원에서 빠져나가시면 금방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 저녁 여섯 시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쉐리송의 이제 출마, 상원 출마 지역이 주로 이 페더럴웨이 지역이 메인이에요. 그래서 보면, 어, 페더럴웨이의 우리 인구, 한인 인구가 십이 퍼센트라고 지금 나오는데요.
네.
그런 측면에서 한인들이 힘을 모으면은, 어, 충분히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도.
꼭 페더럴웨이만은 아니잖아요. 다른 지역도 있죠.
어, 좀 일부 켄트 지역이 될 것 같고요. 저 밀턴, 페더럴웨이 일부 켄트 지역이 아마 그 삼십구 지역에 어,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지금 이제 정 회장님 말씀하셨듯이 정말 그 신 박사님은 그렇게 큰 일을 해오셨어요.
그렇군요.
그러다가 지금 정계 은퇴를, 은퇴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큰 빈자리를 우리 이번에 꼭 그 쉐리송이 이번에 꼭 정말 당선이 돼가지고 그 빈자리를 이렇게 정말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잘 이렇게 어, 우리 동포들을 잘 이끌어줬으면 하는 그런 진짜 바람이죠.
네. 네. 그렇죠. 어, 뭐 방송 듣고 계신 분 중에 일부 우리 애청자 중에는 쉐리송 잘 모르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난 쉐리송 잘 모르겠어 이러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사람을 밀어줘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말씀도 하셨지만.
쉐리송이 이제 우리 교민사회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뭐 모든 알만한 분들이 많이 압니다.
네.
왜냐하면 이 페더럴웨이 지역에서는 선교교회라고 해가지고 아주 제일 초창기 페더럴웨이 교회를 이제 설립하신 송천호 목사님이십니다.
페더럴 선교회. 음.
저도
송천호 목사님의 큰 며느리죠?
큰 며느님이 되세요.
네, 그렇게 되죠.
예, 큰 며느님이 되시고 또 이제 뭐 또 부동산, 부동산인으로서 또 그냥 지금 뭐 한 거의 이십 년 넘게 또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네. 네, 그건 이제 개인적인 일이지만 공적인 일은 또 큰 일 많이 했죠.
또 작년에, 그렇죠.
쉐리송이 누군지요? 네.
작년에 이제 그 또 킹카운티의 시, 시,
어, 저기
킹카운티의 이제 군의회 의원, 네,
킹칸
군, 맞아요.
출마해서,
의원, 의회
군 의원,
예.
의원, 예.
의회, 의회로
네. 그
어, 이름을
출마하셨었죠.
막강한 그런 후, 상대 후보를 아주 근접한 아주 위력을 좀 보여서요.
좀 알렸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처음으로 이 정계에 출마해서 사십육 퍼센트라는 엄청난 그런 득표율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죠. 레이건 던 그 후보가 사실 십이 년간인가요? 그 자리를 쭉 지켜왔던 이게 아주 노련한 정치인인데 상당히 참 그, 이 아주 다음번에 나가면 꼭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평가를 받았는데요.
예, 그 자리에 했었죠. 예.
이번에 이제 워싱턴주 상원 의원으로 어, 출마를 했습니다. 특히나 이 페더럴웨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 또 사우스 킹 카운티 지역에 사시는 많은 분들, 어, 이번 투표에는 꼭 참여해 주시고 또 꼭 찍어 주시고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쉐리송은 누군지 좀 정, 정 회장님이 좀 얘기해 보시겠어요?
예,
네, 우리 한인사를 위해서 이런 게 많죠?
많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어, 쉐리송이 한국말도 몰랐어요.
네.
어, 그런데 저한테 이제 그 캡스라는 젊은 영 피플들의 그 일 점 오 세들의 전문직 여성, 아, 전문직 그, 어, 여성뿐만 아니고 전문인들의 모임을 구성을 해서 회장을 맡았습니다.
일 점 오 세 전문직 여성 클럽이요. 네. 네. 여성들의, 어, 전문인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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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회장이었죠?
예.
네.
그래서 제가 그 상공에서 회장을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를 이제 따라서 그 우리 회의에 꼭 참석을 하고 싶다.
네.
한인과 자기들 영어를 못하는 일, 이 세들 간에 자기가 교량 역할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불렀는데 우리가 모임할 때 회의할 때 아, 이 한국말도 모르는데 우리가 한국말로 하는데 이 친구가 딱 앉아서 자리를 뜨질 않더라고요.
네.
말을 모르지만 그 경청을 하면서 눈치로 그 얘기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참 그 부분에서 한 시간 이상을 꼭 앉아서 끝날 때까지 회의가 어, 지키고 앉자고 매번.
어, 네. 음, 그랬군요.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너 그 말을 이해를 하겠느냐 하니까 일부는 이해를 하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주면은 그때서 아, 안 그래도 그런 것 같더라 하는 그런 경청하는 그런 것을 보고 아, 이 친구가 앞으로 참 큰 일을 할 친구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랬군요. 네.
그게 지금으로부터 구십삼 년도면은 십일 년 전인가요? 십일 년 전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부터 하더니 이제 캡스가 점점 왕성해지고, 어, 또 이제 케이에이씨라는 미 전국에 있는 젊은 영 피플들 큰 기구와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워싱턴주에 처음으로 케이에이씨라는 연합을 만들었습니다.
네. 아주 큰 기구예요, 그거는. 케이에이씨. 네. 네, 네.
거기에다가 우리 일 세와 일 점 오 세들하고 처음으로 같이 하는 그런 조직을 구성한 아주,
네.
초대 회장을 했죠.
어, 초대 회장으로서의, 어, 일 세와 일 점 오 세, 이 세대들 간의 연결고리를 아주 잘 만들었고 서로 단합을 할 수 있는 동포들의 모범을 보여주는, 어, 우리 워싱턴주의 자랑스러운, 어, 지금 쉐리송이고, 그뿐 아니고 이 영어권에서도 아시안 계통에서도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연결고리를 잘하는. 네. 네. 네.
월남, 또 Chinese, 그 모르는 분야가 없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소수민족들의 대표가 될 수 있다 하는 것도 해서 이번에 선거 우리가 타켓을 한인뿐만 아니고 어, 소련, 또 어, 베트남, 중국인, 필리핀, 일본 모든 소수민족들한테 저희들이 그 투표를 권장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상원의 이제 원내 총무를 한 아주 막강한 우리, 어, 스-, 어, 스테이시 아이디인가요? 네.
예, 스테이시 아이디, 트레이시 아이디.
트레이시, 트레이시 아이디. 트레이시 아이디 의원의 지역구를 트레이시 아이디가 쉐리송한테 네가 나와라 이렇게 네. 얘기를 할 정도로 이 사실 주류 사회에서는 쉐리송에 대한 그런 인식도는 높은 것 같아요.
아, 높죠. 예, 많이 합니다.
네.
거기 뭐 주지사도 이번에 그렇고, 예, 적극 추천하고, 신 박사님도 적극 추천, 상원 의장, 그리고 브래드 오윈, 그 지금 현재 상원 의장이죠.
네. 주지사도 이제 적극 추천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네.
그 부주지사.
네. 그렇죠.
모든 분들이 지금 쉐리가 상원에 오도록 많이 지금 협조를 하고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현재 어, 상대가 원래는 공화당에서 이번에 민주당, 아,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바꿨습니다.
그렇군요. 원래 이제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이번에 바꿨죠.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아주 저희들한테는 좋은 기회이고, 쉐리가 이번에 민주당 지역에서 많은 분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당선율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렇죠. 네. 네. 쉐리송의 이제 상대 후보 공화당의 아, 이름은 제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 이제 그분은 이 지역에 뿌리가 굳어 있는 아주 오랜 동안 어, 하원의원으로 활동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번에 이제 상원으로 바꾸면서 당을 또 바꿨는데요. 어, 어찌됐든 상당히 그 정치적으로 경력이 많은 사람과의 도전이기 때문에 쉐리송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요. 어, 정말 도전하는 각오로 출마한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적극 참여를 해 주셔야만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필승 전략을 갖고 지금 임하고 계신지요? 후원에서.
어, 저희들이 이번에 어, 첫 번째로 상대가 강하다고 절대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네.
우리 한인들이 최대한으로 뭉쳐서 투표에 임해주면은 충분히 성산이 있습니다.
네.
우리 페더럴웨이 지역만 해도 약 만여 명이 한인입니다.
그렇죠. 네.
만 명의 켄트, 또 어, 어번, 이 지역에 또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 지역이 소수민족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렇군요.
저 러시안, 또 베트남, 멕시칸 이런 예 많습니다.
음. 코리안들이 많더라고요. 네.
우리가 저 한국 마켓에 가도 지금 외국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분들을 우리가 표 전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호분 박사님도 그리고 트레시 아이디도 돌 베럴 오늘 아마 신 박사님께서 공헌을 하실 겁니다.
네. 가구별로 찾아서. 네, 네.
쉐리송을 데리고 옛날에 자기가 하던 그런 방법으로 쉐리를 데리고 이 지역구를 벨도를 할 예정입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세 곳에 윙코, 페더럴 윙코 마켓하고 또 팔도 마켓하고 그 다음에 한아름 마켓에 어, 우리가 세 명씩 가서 투표를 접수를 할 것입니다.
네.
그거를 이제 우리 유, 예, 우리 유권자 등록 계획은 우리 저기 지은정 씨가 하고 계시니까.
그 유권자 등록 받으시겠다는 말씀이죠? 네. 아무리 시민권자라도 뭐 유권자 등록 안 하면 투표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유권자 등록 그 접수는 언제 하실 겁니까?
지금, 지금 일단 첫 스타트로 계획은 이번 돌아오는 토요일, 토요일 날 윙코에서 지금 할 계획이 돼 있고요.
네. 네. 윙커에서. 네.
이제 또 그 다음에는 또 그때그때 저희들이 이제 예, 최선을 해서 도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한인 여러분들이 뭐 페더럴 지역만 해도 만 명이 넘지만 어, 그 중에 이제 시민권자가 뭐 한 반이라고 보면 그 반만 오천 명만 찍어줘도 이건 뭐 이긴 게임이나 다름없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여기서 우리 한인들이 뭉쳐만 주면은 틀림없이 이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자, 전부들 이렇게 유권자 등록 혹시 안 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셔야 되겠고요. 예비선거를 거쳐서 이제 본선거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비선거에 당선만 되면은 충분히 성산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또 예비선거에서도 또 일 등으로 당선이 돼야 본선거에 유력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비선거에서 당선이 돼야만이, 원래 예비선거에서 어, 두 명이 걸려지니까 뭐 제가 볼 때는 예비선거 무난히 통과가 될 수 있겠지만 거기에 어, 득표 차이가 많으면서 이번에 민주당에서 적극적으로 어, 후원을 할 예정입니다.
네. 두 명을 걸르니까 top two 시스템에. 네. 네. 그렇게 되겠죠.
예비선거만 뭐 되면은 본선에는 어, 저희들이 꼭 승리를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이 쉐리송이 출마하는 지역에 우리 한인 여러분들이 반드시 유권자 등록하시고 투표하시는 거.
예.
또 한편으로는 어, 이 후원의 밤, 오늘 저녁에 후원의 밤에서 후원금을 좀 많이 몰아주는 거.
맞습니다.
네.
지금 그 어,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얼마만큼 얼, 몇 명이 그 후원금을 냈느냐, 금액보다도, 그리고 금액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지만 몇 명의 어느 사람들이 얼마만큼 그 이 유권자를 옹호하느냐 하는 걸 첫 번째 자기들이 판단을 하고, 두 번째로 금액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 금액이 많이 드는 것이 특히 어 advertising도 그렇고 이 피켓 박는 거 여러 가지 돈이 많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어, 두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지금 쉐리송이 특히 돈이 많이 들어야 할 부분이 mailing입니다. 예, 이쪽에는 그 소수민족이 많기 때문에 영어와 일본어, 영어와 중국어, 영어와 러시아어, 이렇게 베트남어 이렇게 각국별로 이, 이 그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을 이렇게 접했을 때, 아, 이 쉐리송이 어, 이런 우리나라 말로도 이렇게 인사를 하는구나 하는 친근감을 줘서 한 표라도 더 어, 갖도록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Mailing이요. 그죠. 네. 친근감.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쉐리송 그 mainstream에 우리들이 지원해 줘야 될 사항은 거기에 대한 재정적인 후원, 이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쉐리송이 지역, 쉐리송이 지역구가 아닌 다른 지역구에서도 쉐리송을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렇게 재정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우리 한인계가 다시 또 주상원의원에 한 분이 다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입니다. 어, 컴포트인입니다. 아이 사공오 사공오에 Exit 원에서 빠져나가시면 컴포트 스위트 호텔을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또 문의가 필요한 분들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십시오. Direction이나 뭐 여러 가지 또 문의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예, 어, 문의사항은 이공육에 이공공에 일사사사입니다.
네. 네, 이공육 이공공 천사백사십사 번, 이공육 이공공 천사백사십사 번으로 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부하는 말씀 있으면 한 말씀 좀 해주시고요. 우리 지은정 의원님 먼저 해주시죠.
네, <clears throat> 뭐 지금 오늘 오늘 단, 어, 지금 뭐, 어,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단장 이제 오늘 저녁에 후원에 후원에 이제 밤이 열리는데 뭐 한 분이라도 더 오셔가지고 정말로 뭐 부담 없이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후원에 이렇게 좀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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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정이 의원께서 한 말씀.
예, 지금 어, 오늘 저녁 시간은 없지만은 지금 오늘 그 오레곤에서 임용근 의원 부부님들도 어, 오늘 참석을 하겠노라, 어, 쉐리송을 꼭 당선시키는데 동참을 하겠다 해서 그 먼 데서 어, 지금 올라오시는 분이 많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우리들도 어, 정말 단합을 해서 이번에 꼭 당선을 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일 쉐리송 상원의원으로 만드는 그런 후원의 밤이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어, 컴포트, 터킬라에 있는 컴포트 스위트 호텔에서 열리겠습니다. 아, 자세한 문의는 이공육 이공공 일사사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후원회의 정정이 의원 그리고 지은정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